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용사냥꾼의 갑주 잡으면서 아, 이것만으로는 안되겠다, 서비스 영상 하나 찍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대서고가 닫혀 있었죠. 그 이후로 열심히 사냥했습니다. 열심히 잡았어요. 정말 열심히 잡았습니다. 그래서 도착했어요. 이렇게 대서고의 열쇠 드디어 얻었네요. 자, 이제 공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서관, 어? 도서관이죠. 대도서관. 어? 자, 어쨌든 대서고 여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모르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마치 나처럼 내가 몰랐었거든요. 여기를 아주 간단하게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노야가 나와요. 결정의 노야. 근데 그 노야가 올라가는 걸 방해합니다. 그러면은 이걸 잡고 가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잡아야 되나? 얘는 피가 일정 이상으로 떨어지면 도망을 가요. 근데 독으로는 도망이 안 가요. 그래서 앞으로 가서 샤라랑 샤라랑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자, 대서고. 자, 아주 간단합니다. 뛰어가서요. 여기서 샤라랑. 자, 빼세요. 이제 구르세요. 여기로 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션 빨아주시고, 포션 빨아주시고, 가만히 계세요. 그냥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 기지개도 한번 펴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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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여기 있어. 뭐 아이템도 좀 봐주고. 그러고 보니까 뭐 엘드리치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안 쓰고 왔네요. 다 팔면 꽤 돈이 되겠죠?
해주석. 이걸로 망자 상태도 한번 풀어주고. 어이구, 잘생겼다. 자, 1450. 자, 지금 3회차라서 피가 좀 많아요. 금방 깎습니다, 이거. 자, 이 상황에서 뭐 가볍게 카카오톡도 한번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딱히 뭐 할 거 있나 막 찾아보시기도 하고, 가만히 그냥. 어차피 저 죽게 돼 있습니다. 피통은 약 한 4400? 4400 정도 되네요. 4500 되는 것 같아요. 아니다, 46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알아서 잡힙니다. 저렇게 천천히 천천히 죽어갑니다. 그냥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금방 잡아요. 죽을 때까지 안 풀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세팅을 하시든가 뭐 준비를 하고 계세요. 이렇게 아이템도 바꿔주고, 옷도 좀 바꿔주고. 개졸렬 드드. <laughs> 졸렬이라뇨! 인정합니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졸렬한 방법이죠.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조금 있다가 더 졸렬한 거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보는 순간 아, 이 녀석 정말 어떻게 하지 않으면 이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더 졸렬한 걸 보여드릴게요. 눈 가린 중국인 같아. 그래, 이게 제일 멋있다 그래도. 어? 뭐야? 아직이구나. 어? 뭐야? 독이 풀렸네요? 괜찮아요. 잡으면 되니까요. 자, 저거를 어떻게 잡아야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까? 이게 통할라나? 통할까요? 너의 힘으로 벽을 뚫고 적을 깨뜨려라! 스톰블레이드!
다크소울 DLC2요. 금방 나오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깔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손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죽이고 남긴 거예요. 자, 결정의 노야, 대서고에 있는 결정의 노야 잡는 방법이었습니다. 와우. 쫄? 인정. 순간 쫄았어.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몇 방 퍽퍽 맞으면 죽거든요, 제가. 마력 기수의 반지 끼고 있어가지고 마법딜이 너무 많이 박혀. 자, 어쨌든 결정의 노야 잡는 방법이었습니다.